우리 서로에게 다시 한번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지난주에 우리나라에 너무나 큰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어떤 분들은 기뻐하실 거고 어떤 분들은 아주 십 퍼센트 그 정도 되지만 그래도 열 명 중에 한 명이라도 그래도 슬퍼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탄핵이 인용되어야 된다고 저도 생각했던 전데 팔십 퍼센트 가운데 있었습니다. 혹시 아, 그거 때문에 상처받으신 분이 있다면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제 소망하는 게 있습니다. 목사로서 빨리 이 나라가 안정되기를 소망합니다. 금요일에 있었던 일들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한 명도 다쳐서는 안 돼요. 어떤 일이든. 이 탄핵 결정에서 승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다 패자가 될 수도 있고 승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은 패자가 될 것이고 이제 서로서로 받아들이면 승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준비하면서 한 가지 동영상을 봤는데 정치학 교수가 수업 시간에 한 동영상을 살짝 찍었는데 거기서 너무 도움되는 말이 있더라고요. 한스 헨켈이란 정치학자가 민주주의란 적을 마음에 품어야 하는 제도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나랑 의견이 다르다고 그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것은 민주주의가 아니라는 거예요. 의견이 다른데 내가 마음으로 품어야 된다. 같이 지내야 된다. 이게 세상에서 하는 사람들이, 세상의 사람들이 하는 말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원수를 용서해야 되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서로 의견이 다르다고 미워할 것이 아닙니다. 품어줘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원하는 대로 됐다고 내가 기뻐, 너무 기뻐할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을 조롱할 것도 절대로 아닙니다. 그리고 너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다고 낭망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모두 서로를 배려하는 최소한 우리의 교인, 최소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서로를 배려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빨리 일상으로 돌아가서 서로를 위해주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이건 진짜 중요한 말이니까 서로 한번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로 용납합시다. 서로 이해합시다. 오늘 말씀은 벌써 제가 이 주 전부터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있어서 준비한 마-, 말씀입니다. 이런 상황하고 별로 상관이 없는데 이런 상황하고 아주 잘 맞는 것 같습니다. 혹시 이번 주에 이 제목 화를 내지 맙시다라는 <laughs> 연관된 어떤 일들이 있었던 분들도 오해하지 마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 주 전에 이미, 이 주 전에 이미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고 준비했던 말이니까 뭐 탄핵하고도 관련되기도 하고요. 이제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 삶 가운데 우리를 화나게 만드는 일들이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탄핵도 그렇고 여러 가지 정치적 사건도 그렇고 경제적인 문제도 그렇고 그리고 가정의 여러 가지 아픔들이라든지 갈등들이 우리를 스트레스 받게 하고 화나게 만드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우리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가 많으니까요. 여러분, 그렇다고 아이고 내가 이 세상 떠나면 마음 편하겠지 그렇게 여기시는 분들, 예, 그것도 환상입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수도원 같은 데 가보면은 거기에는 모든 게 편할 것 같죠? 아닙니다. 수도원 가면은 또 거기서도 갈등이 있습니다. 수도원 가서 모든 걸 버렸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도 수도원장이 되려고 하는 욕심에 가득 찬 사람이 있고요. 그것을 버리고 가만히 있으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옛날 말인데 뭐라고 돼 있냐면은 비행 수도사들이 있다고 <laughs> 그렇게 얘기합니다. 뭐냐면은 하나님의 것을 택하기보다는 겉으로는 헌신했다고 하면서 속으로는 욕심이 가득한 사람들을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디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환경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 사람이 얼마나 성숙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사람이 성숙하지 않으면은 아무리 좋은 환경 가서도 그 길을 분탕지칠 수 있어요. 그런데 성숙한 사람은 아무리 험한 산골짜기에 가더라도 거기에서 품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환경이 여러분들을 화나게 하는 것보다 더 큰 문제는 내 안에 평안이 없어서, 내가 아직 다듬어지지 않아서, 내가 아직 수련이 덜 돼서 화를 많이 내는구나, 화가 쉽게 나는구나, 여러분들이 깨달을 수 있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대한 공격이 될까 봐 조심스러운데 저도 포함되는 말입니다. 저희 경험에서 나오는 말이니까 이해하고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대신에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귀한 교훈이 바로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분이 난다는 것은 화가 난다는 겁니다. 화는 낼 수 있다는 거예요. 화가 날 수 있다는 거예요. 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약에 분노 조금이라도 내는 사람이 있으면 내어버리고, 조금이라도 슬픔에 빠진 사람이 있으면 내어버리고, 조금이라도 우울한 사람이 있으면 내어버리고 했다면은 여기서 나, 살아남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마음에 감정이 있는 거, 분노가 있는 거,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도 인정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연약한 자이고 우리가 실수할 수 있는 자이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거에 대해 비난하지 않으셨어요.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십삼 절 말씀 보시면은 그 뒷부분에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이며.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슬픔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근심을 덜어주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한 존재인 것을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한 가지, 사람을 해치거나 미워하거나 남의 것을 탐심을 가지는 공격적인 그런 마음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에 있는 것조차도 정죄하셨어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잠깐 잠깐 들어가는 우리의 감정 같은 것은 하나님께서 인정을 해주시고 용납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런 거 가지고 문제가 되진 않는데 거기서 더 나가면 이제부터 문제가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까 에베소 사 장 이십육 절 말씀 다시 한 번만 봉독하겠습니다. 뭐라고 돼 있냐면은 시작. 여기서 뭐라고 돼 있냐면 분을 내어도 뭔 하지 말라고요? 죄는 짓지 말라. 분을 내어서 아이 저 녀석 죽여야지 이런 살인을 하거나 내가 저 녀석 어떻게 멸망시켜야지 나쁜 생각을 품거나 또는 겉으로 막 드러내가지고 공격하거나 이 모든 것들이 다 뭐에 해당되냐면 죄에 해당되는 거예요. 죄. 안에 잠깐 감정이 화나는 감정이 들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것이 분출되거나 어떤 상황으로 어떤 행동으로 옮겨지면은 그때부터 죄가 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분노의 감정은 여러분이 통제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분노에 사로잡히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몽수 목사님 또 불가능한 거 얘기하고 그러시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예, 저도 잘 압니다. 분노에서 한번 사로잡히면 도저히 통제가 안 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의 감정이 분노가 안에 들더라도 그것들을 밖으로 표출하지 않도록 노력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내가 밖으로 분노를 표출하면은, 내가 기분 나쁜 것을 표출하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갖가지 상황들이 어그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죄가 거기서 나오고 내가 실수를 하게 되고 상대방하고 나쁜 관계가 되기도 하고 갖가지 일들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이건 사역자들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사람들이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바울 사도도 똑같이 경험했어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여기 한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구 절 말씀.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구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를 타고 구브로 가고 바울 사도는 다른 쪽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 번 제가 말씀드려서 잘 아실 겁니다. 바나바 바울 사도는 같이 선교 사역을 했던 사람입니다. 바나바는 담임 목사님이고 바울은 부목사고 같이 선교를 했어요. 그런데 마가라는 바나바의 조카가 도중에 도망갔단 말이에요. 근데 두 번째 여행 하려고 하는데 데리고 가겠다고. 근데 바울이 이만큼 화가 난 거예요. 막 화를 낸 겁니다. 누구한테? 담임 목사님한테. 싸운 거예요. 피차 싸웠다. 그래서 어떻게 됐다고요? 갈라지는 거예요. 담임 목사이고 은인이고 자기의 귀한 동역자입니다. 갈라지게 되는 거예요. 거기서 바울 사도의 아시아에 대한 선교는 막혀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귀한 사역이 뭐 때문에 막혀요? 분노하는 것 때문에, 분노를 표출한 것 때문에, 싸운 것 때문에 막힌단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이런 손해를 보지 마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안에 분노가 있는 것들을 삭이는 방법을 연습하셔야 돼요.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우리가 그것을 삭이지 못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진짜 우리에게 손해되는 일이 일어나는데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마귀가 틈타요. 여기 틈을 탄다는 게 뭐냐면 마귀에게 자리를 주는 거예요. 여기 제 자리가 있어요. 여기다 마귀 한쪽 이만큼 마귀에게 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거 원하십니까? 여러분 가정 가운데 방 하나를 마귀가 차지하고 있는 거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순전하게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마음이 사탄이 한 구석을 자리 잡고 있는 걸 원하십니까? 근데 분노를 표출하면서 화를 내면서 그게 사탄이 자리하는 자리를 내준다는 거예요. 내준다. 누구의 얘기예요? 바울 자신의 얘기예요. 바울 자신의 얘기. 바나바 잃어버렸던, 잃어버렸던 그때 경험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내가 분노, 아이 다 화를 내는데 뭐 다 욕도 하고 그러는데 얘 그렇게 하면 괜찮, 그렇게 다 세상 사람 간다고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그렇게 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분노가 여러분의 삶을 망가뜨리고 여러분의 관계를 망가뜨리고 여러분의 평안을 빼앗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사탄이 역사하는 거예요. 사탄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에 분노가 일어도, 기분 나쁜 생각이 일어도, 아, 내가 꼭 분출하지 말아야지, 이걸 참아야지, 아니면 어떻게 빨리 해소해야지, 여러분들이 그렇게 마음 먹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절대로 여러분들을 통제를 잃어서는 안 돼요. 통제를. 우리 이거 서로 쳐다보면서 괜찮은지 모르겠는데 우리 서로 쳐다보면서 한번 합시다. 화가 나도 죄를 짓지 맙시다. 분노에 지지 맙시다. 예. 분, 분노를 계속 해가 지도록 품지 말라고 한 것도 사단에게 틈을 주지 않게 하기 위해서요. 아까 이십육 절 말씀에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아까 아까 표출하는 거죠. 이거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분이 내 마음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것도 해소해야 돼, 빨리. 아니면은 내 마음 가운데 누가 역사하는 거예요? 사단이 역사한다는 거예요. 내 마음을 기분 나쁘게 만들어서 아무 잘못도 없는 내 아내한테, 아무 잘못도 없는 애들한테 그냥 불쑥불쑥 나가요.
저도 그런 거 조심해야 돼요. 그냥 교회에서 기분 나쁘다고 올라가가지고 하고 있으면은 애들이 무슨 잘못이 있어요? 우리 집사람이 무슨 잘못이 있어요? 근데 우리의 연약함은 이쪽에서 화가 나면 저쪽에서 화풀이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또 사단이 분탕질을 쳐요. 여러분 많이 경험하셨던 거죠. 다 무슨 잘못이에요? 내 안에 지금 분노를 계속 품고 있는 거예요. 빨리 해소해야 되는데. 여러분, 화가 나도 내 안에 있는 화가 빨리 해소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 훈련들을 하실 수 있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아유, 도대체 이몽수 목사는 뭘 하라는 건지 어떻게 하라는 건지 다, 예, 저도 노력해야 되는 거, 우리 이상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어디에 말씀에 나오냐면 이십구 절에 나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성경 말씀이 앞뒤에 연달아서 뭐가 나올 때에는 서로 연관이 되는 거예요. 아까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그 죄가 뭐가 될까요? 여기에 말하는 더러운 말이에요. 분을 내어서 더러운 말을 하는 거, 욕을 한다든지 비난을 한다든지 이런 말들이 우리에게 죄를 짓는 거예요. 죄를 짓는. 우리가 분노가 생겼을 때 우리가 컨트롤해야 될 첫 번째 거, 바로 여러분의 입술입니다. 화가 나도 여러분의 화를 입으로 표출하지 않도록 노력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아휴, 화나면 말해야지 속풀리지 <laughs> 어떻게. 예, 예. 이해합니다만 이게 성경적인 가르침이에요. 그래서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에게 뭐를 하라고 축복을 드리냐면은 서로 축복하라고, 축복의 말 아니면은 말씀하지 말기로 작정하시라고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화가 잔뜩 나면은 당장 뭐가 나와요? 이 엑스엑스, 저 엑스엑스, 또는 막 저주의 말이 나오고 비난이 많이 나오고. 그때 우리가 이 입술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불태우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있는 말씀이에요. 야고보서 삼 장 육 절 말씀에 뭐라고 돼 있냐면은, 여러분 이거 중요한 말씀이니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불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난다. 누가 하는 짓이에요? 사단의 짓. 사단에게 틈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의 말을 함부로 올려서, 분노 때문에 함부로 말을 해서 사단이 불탕질을 치고 있고 사단이 불을 놓고 있어요. 여러분의 가정도 파괴하고 여러분의 직장도 파괴하고 대인관계도 파괴하고 있는 게 사단이 하는 짓이에요. 왜? 여러분의 입술로 분노를 표출해서. 그러니까 여러분 꼭 여러분의 말을 제어하는 것을 평소에 훈련하실 수 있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아, 난 이렇게 자라서, 예, 여태까지 자라왔을지 모르지만 이제는 줄이셔야 돼요. 예전에는 백 마디를 하면 욕이 오십 마디였다. 아, 그런 분은 없겠지만 요, 그래도 그것을 사십구, 사십오, 사십 줄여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면, 이것이 내가 지금 사단에게 지고 있다는 사실을 안다면은 그것을 놓고 싸우셔야 된단 말이에요. 싸우셔야. 그래서 자꾸 축복의 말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 축복의 말을. 그렇게 하느니 축복의 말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뭐 말을 안 듣는 녀석이 있다. 아이고 이 잘낼 녀석아 이렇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너무너무 미운 짓 하면 아이고 이런 사랑스러운 녀석아 이렇게 축복을 하시든지, 그런 건 연습을 해 가셔야지. 그냥 여태까지 내가 해오던 것처럼 이런 요, 여러분 욕이 다 저주인 거 아시죠? 욕이 모두 다 저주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익숙한 욕이라도 아무리 사랑스러워서 그쪽 우리 지역에서는 이건 사랑스러움 이런 말 써요 하는 분 있어도 그런 말은 될 수 있으면 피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왜냐면 우리 문화도 지금 잘못된 거니까. 그게 잘 안 된다. 이 목사님 난 도저히 내 입을 통제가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라고요? 입을 다무세요. 그냥 입을 짝 잠그고 혀를 깨무시란 말이에요. 혀를 깨무시라. 입에서 좋은 말이 안 나올 것 같으면은 도저히 그게 훈련이 안 된다. 그러면은 내가 나를 위해서, 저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에요. 사단이 내 삶 가운데 분탕질 치지 못하도록 나를 위해서 그냥 입을 확 담그고 숨을 쉬. 주여가 나오시네. <laughs> 이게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길이에요. 영적 전쟁이 귀신하고 싸우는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마음 가운데 영적 전쟁이고 우리 삶 가운데 영적 전쟁인데 우리 입에서 특별히 그게 많이 일어나요. 나쁜 말이 나오려면은 입을 잠그시고, 후회스러운 것보다는 모자란 게 나아요. 여러분 잘 아시죠? 웅변은 은이요, 침묵은 금이라고 했어요. 아무리 좋은 말도 나오는 것보다 때로는 음 이렇게 천천히 웃고 있는 게 훨씬 더 좋을 때가 많아요. 그런데 하물며 그런데 나쁜 말이 나오려고 할 때 그때 잠가버리시오.
아유, 저 사람이 나를 우습게 한다. 괜찮습니다. 그건 그 사람 문제지 내 문제는 아니에요. 나는 지금 사단하고 싸워야 되는, 그 사람하고 싸우는 게 아니에요. 내가 조금 멍청해 보이는 게 나아요, 지금. 그래서 영적으로 승리하는 게 낫단 말이에요. 어차피 우리 믿는다는 것은 좀 멍청해지는 겁니다. 그냥 나쁜 일이 있어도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웃는 거 멍청한 거 아니에요. <laughs> 조금 우스워 보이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것이 영적으로 깨달은 사람들이 하는 일이에요. 예수님은 멍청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아니에요. 그게 겉으로는 지는 것처럼 보이고 겉으로는 어리석어 보이는데 그것이 생명을 살리기 때문에 그 길을 걸어가신 거예요. 입을 다무는 거 멍청한 짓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가장 지혜로운 짓입니다. 성경 말씀 없는 거 말씀 안 드리는 거 아시죠? 잠언 십사 장 삼십삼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잠언 십사 장 삼십삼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지혜는 멍청한 자의, 명철한 자의 어디에 머문다고요? 마음을. 이거 바, 밖으로 나는 왜 아, 밖으로 안 내보내지? 지혜인데 그 머무는, 머문, 마음에 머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이 중요해요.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드러내는 거예요. 미련한 사람은 속에 있는 것을 드러내는 거예요. 속에 뭐가 있겠어요? 화가 있는 거, 불만이 있는 거 막 드러낸다는 거예요. 그럼 드러내는 거 그 자체가 미련한 거예요. 드러내는 것 자체가. 여태까지 이렇게 했다고 그분들을 비난하는 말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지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는 비난하는 게 아닙니다. 누가 어떻게 이렇게 했는지 몰라요. 다 쌤쌤이지만 속으로는 다 알아요. 이제 어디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저도 그렇고. 좋은 말 못할 바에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하는 게 좋다고요? 입을 다물고 가만히 있는 게 영적으로 승리하는 겁니다. 화나는 대로 말하는 것은 지는 거예요. 화나는 대로 말하는 것은 사탄에게 틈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꼭 지혜롭게 여러분들의 입을 단속하시고 통제하실 수 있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자기 자신한테 한번 다짐합시다. 축복의 말만 하자. 아니면 입을 다물자. 네, 진짜 그렇게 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사단에게 놀아나는 게 또 한 가지 있어요. 뭐냐면 마음입니다. 마음. 해가 지도록 분을 마음에 품지 말라고 했어요. 마음이 전쟁터예요. 마음. 사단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좌절, 우리 마음 가운데 분노로 해서 우리의 마음이 평화를 잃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평소에 다듬지 않고는 그 사단의 계략과 공격에 쉽게 넘어집니다. 평소에 내가 마음을 지켜야지, 평소에 내가 마음을 다듬어야지, 이런 마음을 가지지 않고는 우리는 언제든지 마음이라는 전쟁터를 사단에게 내어주기가 쉽단 말이에요. 마치 뭐 말씀한 것 같냐면은 마태복음 십삼 장 십구 절 말씀 말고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졸리신 것 같은데 이런 때일수록 눈을 뜨시고 성경 구절을 <laughs> 읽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십삼 장 십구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어떤 사람이 이럴 때가 있어요. 여기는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이 밭이 결정이 돼요. 어떤 분은 여기에 좋은 마음밭으로 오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들을 때 오, 저거 내 말인데 막 하고 받으실 거예요. 근데 어떤 분은 아이고 앞에서 떠들거나 <laughs> 그러면서 길가밭으로 오신 분이 있어요. 그분이 맨날 길가밭은 아니에요. 지난주에 은혜 받으실 수도 있고 다음 주에 은혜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번 주에 그분의 마음을 길가밭으로 온 거예요. 왜요? 이번 주에 그 마음을 다스리지를 않아서, 마음을 개간하지를 않아서. 저보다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성도님들이 더 많이 아실 겁니다. 저는 그 시골에서 태어났지만 시골 밭일을 별로 안 해봤거든요. 근데 봄이 돼서 밭을 이제 일궈야 돼요. 그럼 뭐를 합니까? 물을 주고 흙을 깨부수고 돌을 걸러내고 땅을 다듬어야 돼요. 개간해야 돼요. 그죠? 그러지 않고는 이 겨울 내내 딱딱하게 굳어있던 땅, 마른 땅에다가 씨를 아무리 심어봤자 거기서 씨가 안 나요. 제 말이 맞죠? 제가 잘 몰라도. 그런데 우리의 마음은 어때요? 평소에 물 주고 평소에 다듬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밭이 어떻게 되냐면 길가밭이 되는 거예요. 길가밭. 평소에 생수로, 생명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그 길을 물 촉촉히 하고 우리 마음 가운데 무슨 자존심이라든지 상처라든지 그런 거 있으면 그때마다 뽑아내고, 근심 걱정에 해당되는 가시밭, 가시덤불이 뿌려지면 그것도 뽑아내고, 그렇게 관리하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밭이 황폐해진단 말이에요. 그럼 그것은 누가 누구 차지해요? 사단이 차지해요. 사단이 마음대로 가지고 놀아요. 여러분, 평소에 화나기 이전에 평소에 여러분의 마음을 다듬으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그 중에 한 가지 방법이 말씀을 사모하면서 예배에 참석하는 거고요. 그리고 마음을 놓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거고요. 주님의 성령의 역사를 갈급하는 것이 여러분의 마음을 잘 다듬는 방법들입니다.
여러분, 마음을 평소에 다듬으셔야 돼요. 아무거나 심지 마십시오. 눈에 보인다고 다 그것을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여러분 마음에는 꼭 필요한 것, 생명과 관련된 것들만 심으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을 해야 되는 이유가 우리가 살아나기 위해서요. 살아나기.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하기 위해서요. 여러분이 여태까지 살아오시면서 분을 내어서 화를 내어서 손해본 경험이 많을수록 오늘 말씀을 꼭 적용해 보실 수 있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다른 데에 또 있습니다. 뭐냐면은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여기서 친절하고 불쌍히 여기고 이게 다 우리가 화를 안 내는 방법이에요. 화를 안 내는 방법인데 마지막에 누구 때문에 그렇다고요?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셨고 나를 용납해 주셨고 아직도 팔삭동이 돼도 되지 못한 그런 저와 같은 자를 붙잡아 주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탄에게 틈을 안 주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성령을 근심한다게 한, 근심하게 한다는 말도 나와요. 성령을 근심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나의 입술과 마음을 지켜야 된다. 여러분, 주변에 화가 날 일 많이 있는 거 압니다. 지금도 화나 있는 분도 있을지도 몰라요. 왜 이 목사 저렇게밖에 설교 못하는지 모르겠어. 나를 향해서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 이럴지도 몰라요. 그러나 이게 말씀에 있는 거고, 그리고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적용해야 승리가 있다는 믿으시는 분들은 이 말씀을 삶 가운데 적용하실 수 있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야 그 덕이 나한테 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그렇게 한다고 덕 보는 거 별로 없어요. 하나님한테 칭찬을 받겠지. 아, 이 목사 네가 잘 전해가지고 그때 누구 어떤 권사 그거 잘 이겼어. 아, 잘했어 라고 칭찬받는 거 오케이, 너무 좋습니다. 근데 더 좋은 거는 누구한테 덕이 된다고요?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 진짜 많은 열매를 맛볼 줄 믿습니다. 대인관계도 없고요. 여러분도 어, 인격 괜찮다는 소리 듣고요. 그리고 손해볼 일도 없고요. 그리고 마음의 평안도 없고요. 기쁨이 넘칩니다. 영적으로 승리한 다음에 보여요. 그 다음엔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화내, 화가 나더라도 죄를 짓지 마십시오. 입으로 죄 짓지 마십시오. 그리고 해 질 녘까지 분노를 마음에 품지 마십시오. 마음에 사단의 자리를 내어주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하는 길이고 형통할 수 있는 길인 것을 꼭 믿으시고 그것을 실천하셔서 귀한 열매를 거두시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는데, 아버지 하나님, 제 마음 가운데 분노를 다스리게 하여 주시고 저에게 영적으로 승리하는 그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